Five people. Five people.
Five 라카 five 사롱.
Thank you.
근데 우리 세윤이 빼고 다 다시 돌아왔다.
와, 얘는 더 좋아졌어.
나 거의 그거야 지금 박하사탕.
와.
나 다시 돌아갈래.
회귀 본능, 회귀 본능.
형 이거 어디 갔어? 원래
없어, 없어. 한 3일이면 없어지더라.
야, 그럼 들어갈까?
들어가자. 여기에 들어가지고 독을 씻어내면 되는 거지?
여기가 원래 예전에 이 마을 <laughs> 예전에 이 마을
왜? 여기 서양 사람들 너무 많아.
아니 근데 준호 형은 어떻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들어가냐?
창피해.
<laughs>
<laughs> 여기가 지금 오목가슴 오목가슴.
여기 그릇이에요, 그릇? 물 담아오는? <laughs>
들어 신기해. 이거 개인기다, 형.
이게 뭐야, 뭐가 들어갔어?
나도.
여기 예전에 이 마을에 악마가 독을 뿌려놨대, 이 마을에.
악마가?
그 독을 씻어주는 물이 나오게 한 거래.
아, 진짜 poison이구나.
들어가보자, 들어가보자.
응, 들어가보자.
40, 50도 씻어내야겠다.
야, 유럽 사람들 많다.
오, 시원하게 씻어내네. 아니, 이거 순서대로 계속 하나 봐.
이게 씻겨주는 그 내용이 다르더라고요. 뭐 어떤 거는 뭐 욕망.
아.
순서대로 계속하네.
저기까지 다 씻겨내는 거야.
아니, 어떻게 씻는 방법이 있나?
자, 독 순서대로 갑시다. 몇 독이세요?
가장 많은 독부터 가자.
아, 가장 많은 독부터? 그러면은 형이 말, 소매고.
4도.
최악의 독.
50독이요.
다음 인규.
다음 44독.
다음 형.
41독.
40도.
내가 형이 다시 앞질렀지.
39.5.
형 괜찮아?
야, 물이.
어우, 야, 어우, 와, 물 엄청 차가워. 야! 어우, 진짜 차가워.
50도.
형, 뭔가 씻겨내는 기분이야. 아, 뭐 빌었어?
일단 50독을 지웠어.
슬펐던 독을 지워주십시오. 차가.
이 더러운 입술로 동민이 형 형수를 의심하게 한 죄 씻어냅니다.
발리 여행에서 독박 안 걸리게 해주세요.
아, 죄를 씻어야 되는데.
소원을 빌어.
뭐 하는 거야?
그런 거 안 들어줘.
소원을 비는 게.
그런 거 안 들어.
아니, 이해를 못해.
이기적이다.
그런 거 안 들어줘.
아, 이해를 못한 거야. 이해를 못한 거야.
씻어내자. 씻어내.
영독이다.
야, 뭐야?
우리 다 했어, 가자 이제.
Just look, just look.
가자.
여기 성수의 끝판왕이래. 여기만 줄 서 있잖아.
어?
왜?
지금 바다가 물 바다가
오, 진짜?
아, 진짜?
여기가 제일 좋은 물이래. 내가 바다 가서 나 독 1독 걸릴 때마다 뿌리면서 게임하려고.
그래서 받아서 뭐하게?
여기가 김선수.
어, 김성수.
잘 받아와. 보고 있을게.
채널S 독박 투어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멤버들 스태프분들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 독 다 씻을 수 있게 성스러운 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고 착하게 살겠습니다. 독이여 챙겨놔라. 얻었다. 힘들게 얻었다.
야.
근데 인규가 저거 성수 끝판왕 받는 거는 좋은 거 같거든? 독을 질 것만 씻으라 그러잖아.
저거는 안 되지.
질 것만 씻지 말고 그러면은 진짜로 독을 씻어줄 수 있는 성수로 만들자.
아.
일동 좋다.
우대성수, 우대성수.
그러면은 그 우대 성수로 최종 벌칙 전까지 하면 좀 그렇고,
그럼 마지막 날 밤에 저녁에 쓰는 걸로 하지.
그를 양도도 가능하기로 하자.
아, 내가 뭐 거의 뭐 1독 뭐 무독이야. 그러면은 그 상대방이 나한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주기.
그지, 그지. 양도 할 수도 있고.
근데 저거 인규가 떠오잖아. 인규가 우리 안 줄 것 같은 이거 얘기하면?
패자. 어? 패서 할 수 있게 하자.
일단 감금을 하자.
방법은 맞네.
방법 맞네.
고민하면 방법은 생긴다니까.
성수로 씻자마자 죄 짓네.
야, 근데 쟤는 진짜 정성껏 받아온다. 우리 건데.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이제 이제 난 최종 독박 안 걸릴 것 같아.
딱 씻어냈네. 나도.
형, 이거 성스러운 물이라 가슴 위로 들고 다녀야 된대. 이거 떠다가 집에 창문, 문, 뭐 강아지, 뭐 부모님 이렇게 다 뿌리고 좋은 일에 많이 쓴대. 어머니 뭐 나쁜 거 아픈데. 뭐 하는 거야? 내 힘들게 썼는데.
인규야.
이리 와봐.
어디가?
뭐 하는 거야?
인규야.
중간에 서, 여기 중간에 서.
이 차다, 이 차.
이거야?
야, 차 불러놨거든?
아담하다.
이걸로 오늘 하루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야, 교통통!
그러네.
와, 겉으로 보기엔 아담했는데.
야, 넓다, 안에가.
의외로 넓어.
오케이, 스타트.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We would like to go to 뜨갈랄랑.
Yes, the rice field.
야.
Yeah, rice terrace.
여기 뜨갈랄랑 가면요, 형. 이 계단식 논밭이 유명해요.
쌀 이런 거.
계단식.
거기 가서 이제 논밭 view 좀 감상하고, 그리고 거기서만 할 수 있는 특별한 체험이 하나가 있어요.
논밭 view 보면서?
25 minutes.
야.
Yeah, not too far.
Be safe, please.
친절하시네.
진짜.
여기 뜨갈랄랑 가면요, 형. 이 계단식 논밭이 유명해요.
인규 어차피 그 물을 공항에 못 가져가.
응?
그거 공항에 못 가져간다고.
맞아, 한국에 못 갖고 가.
50mm 이상 못 가져가.
안 돼, 안 돼.
아, 그래?
못 가져간다니까.
어차피 발리에서 쓰긴 써야 돼.
그거 다 같이 함께 하자.
그래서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재밌을 거 같냐 생각했냐면, 이 성수가 있으면 1독을 씻어낼 수가 있는 거야.
아, 좋다, 재밌다.
누가 가져가는 거야?
게임에서.
게임으로.
게임에서.
그래, 성수를 위한 게임.
근데 내가 힘들게 떠왔는데?
그건 우리가 보상을 해주지.
보상해줄게.
우리가 안 드려요? 감사드리죠.
나 진짜 한 30분 줄 섰다니까? 전 세계, 아까 내 앞에 프랑스인도 있었고. 야, 헬스, 너 이러려고 헬스 했구나? 어? 안 돼, 내 힘들게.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봐.
가만 있어, 임마! 보게!
와, 진짜 얘 힘이 엄청 세다.
Sorry, sorry.
여기.
잠깐 fight.
Joking이야?
Sorry, sorry.
여기.
Sorry, sorry. 잠깐 fight.
무슨 가져왔어?
그래.
얘 힘 엄청 세.
그럼 이게 우대권이야, 이제.
근데 성수가 유효기간이 있어서
저녁 식사까지 하자.
내일 저녁 식사까지.
그러니까 그 한국 출발하기 전날 저녁.
근데 효력은 온몸에 뿌려야만 생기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양도 가능합니다.
양도 가능하고요.
양도
양도.
거래 가능하고요.
와, 대박.
거래 가능, 양도 가능.
야, 이거 중요하다. 성수 중요하다.
와, 이거는.
그러면 이번 게임에 성수의 일독도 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떠왔으니까 내가 순서 꼴찌.
아, 그런 거 해줘야 되나?
아, 그 정도는 해줘야지. 얘 떠왔으니까.
제가 주웠는데.
그래.
So we are already in the Tegalalang.
I love you. What is Indonesia?
Aku cinta kamu.
Aku cinta kamu.
Aku cinta kamu.
So maybe you can say aku cinta Bali.
Aku cinta
I love Bali.
아, aku cinta. Aku cinta.
아구찜이네, 아구찜.
아구찜 딱이래요.
Okay, this the Tegalalang.
어, Tegalalang. Tegalalang.
와.
와, 예쁘다.
Aku cinta.
Aku cinta Bali.
Aku cinta Bali.
Bali.
아구찜하고 닭을 외우면 되네. Aku cinta.
Aku cinta Bali.
Thank you. What is thank you? Thank you.
Terima kasih.
아, terima kasih.
Terima kasih.
뭐야, terima kasih 뭐야?
고맙습니다. 미안, sorry.
Sorry, maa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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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내립시다.
예.
도착했어요.
Terima kasih.
Thank you, Agus.
Sama-sama.
Aku cinta Agus.
Aku cinta Agus. Aku cinta kamu.
See you later.
See you, see you.
See you soon. 야.
See you later. 야, 여기 한적한 시골 마을 같다. 어디 가는 거야, 이제?
여기 이제 저런 거 보러 갈 거거든?
계단식
테갈랄랑 저기 갈 거란 말이야. 여기 이 논밭 view 보러. 여기서 입장권을 사야 되는데.
아, 여기서 사는 거야?
Hello.
Hello.
Welcome to Bali.
Yeah.
Aku cinta kamu.
Aku cinta kamu.
Terima kasih.
Can you have the ticket?
My people, how much?
25,000 per person.
20.
5,000.
그럼 먼저 내고 들어가서 이따 게임하자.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
되게 밝다, 사람들이 좋다.
그러니까 발리는 좀 밝아.
밝아. 밝은 도시. 우리 그거 입자. I love Bali.
Thank you. Terima kasih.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와.
여기 뭔데 가는 거야, 근데?
되게.
여기 이제 트레킹 하는 거예요. 이제 논밭 view를 보면서.
트레킹?
네.
그러니까 올레길이야?
그렇지, 그런 거지. 여기 발레길.
발레길. 발레길.
굽이굽이 골목이 계단이 굽이굽이.
야, 계단이 왜 이렇게 높아, 여기는?
계단식이잖아요. 계단식 논view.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와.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이쁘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뭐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사진 찍는 거야. 신혼여행 오면 여기 연인들이 사진 많이 찍어.
요거 딱 인스타그램이에요. 요거 딱 SS. SS에 딱 SS, 그치?
우와.
야, 이거 봐.
이게 뭐야? 야, 이거 그네야?
이게 진짜 유명한 발리 스윙이라고.
발리.
발리 스윙. 저 이 뜨갈랄랑의 저 논밭 view, 계단식 논밭 view를 보면서 그네를 타는 거예요.
Yes,
요런 거 입고 타면은 사진 잘 나오거든?
아까 사진 봤어.
와, 예쁘다.
아, 미쳤나 봐. 아, 미쳤나 봐.
이걸 한다고?
아, 이거 근데
너무, 너무 무섭다.
이거 근데 꼭 뒤로 넘어가면 이거
그냥 무섭다.
일단 그러면 다른 손님 먼저 타는 거 한번 보자.
그래.
구경하고
그래. 오, 너무 너무 세게 민다.
못 타. 저거 뒤집어질 것 같아 나는.
우와!
어디까지 가?
나 저 못 타, 못 타.
아, 왜
저래?
너무 세게 민다. 너무 세게 밀어.
무섭다니까 그거.
아유, 손을 왜 놓으라 그래? 아유, 왜 그래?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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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준호 형 울 것 같아.
이거는 청룡열차보다 무서워. 무섭다니까 그거.
근데 무섭긴 하다.
오, 날아갈 것 같아.
보고만 있어도 좀.
갑자기 새총처럼 날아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대희 형 한번 보여줘봐. 대희 형 한번 보여줘봐. 화랑실 때 한번 보여줘.
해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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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부대야?
대희 형 예쁜 치마 입고 해줘라.
And me.
You wanna do?
저도 할게요. 네.
타고 싶은데 못 타.
내가 동지가 돼줄게, 형. 형은 저기 안대 끼고 하면 괜찮아?
안대 끼고 이걸 타면?
응.
안 돼!
아, 못 타. 아니, 대희 형은 되게 막 이렇게 화랑수색대대 이런 느낌을 좋아해. 그리고 공수부대 느낌이잖아. 어?
아니, 앞으로는 뭐 백골부대니 무슨 노도부대니 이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아, 뭐 그런 거 안 해요.
근데 왜 커튼을 입고 왔어?
아니, 뒤에서 보면 지금 굿하러 가는 거예요?
어, 파묘다. 파묘, 파묘.
이거 이렇게 약간 풀 세트를 해야지 사진 잘 나와.
아.
이렇게 어중간하게 하면 안 돼.
아, 진짜?
대희 형 저러면 안 나오는 거야.
사진 여기 진짜 잘 나와.
대희 안 무서워?
오케이.
간다!
Let's go!
간다!
Let's go!
손 놔봐, 손 놔봐!
아, 못나! 못나, 못나, 못나!
손 놔봐!
못나!
본다, 본다, 본다.
뭐야, 화랑수색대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다리 뻗어요, 다리.
잘한다.
아, 좋아.
좋죠?
아, 너무 좋아. 와, 하늘 나는 것 같아.
먼 논뷰를 바라보세요. 먼 저 테갈랄랑을 바라봐.
I fly.
오! 우와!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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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손 어떻게 났어?
살짝 나봐, 살짝 나봐.
못 나, 못 나, 못 나, 못 나, 못 나, 못 나, 못 나. Stop please, stop please.
와, 팔 봐, 팔 봐.
엄청 세게 잡고 있나 봐.
와, 팔 근육 봐.
이 시대의 턱부가의 홍인규입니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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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처음부터 즐겨.
와, 즐긴다.
쟤 겁이 없네, 애가.
왜? 야, 너 바지 안 입었어?
어, 노 팬티?
멋있는 척 하더니
와, 진짜 교주 같아. 진짜 교주다, 교주야.
오셨습니까, 교주님?
교주야.
동민이 형은 상남자 상남자 하더니 못하네.
근데 어찌됐건 우리 셋은 탔으니까 독박 게임은 둘이 해야지.
그런 게 어딨어? 그럼 다 타지 그럼.
어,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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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아이씨.
타봐.
그럼 형 혼자 독박이야?
아, 너 탈 수 있어?
응. 아, 뭐 아무 상관없어. 근데 준호 형이 못 탔으니까 독박이야는 안 된다는 거지.
아, 너는 진짜. 너는
그봐, 형. 이런 분이라니까.
나는 살짝 좀
뭐야, 지금 장동민 씨 본게 들어오는 거야?
지금 넘어갈 뻔했어요.
이런 분이에요. 배려.
어.
위대하십니다.
오, 손을 놓으셨다. 우리 교주님께서 손을 놓으셨다.
빠져든다, 장동민.
손을 놓으셨다.
와, 장동민은 못하는 게 아니었어. 날 위해 안 탄 거였어.
나를 믿으라! 내 발가락을 핥아라. 내 발가락을 핥아라. 핥아라!
위대하십니다.
어.
나의 어린 양아. 무도, 무도, 무도,
나를 믿으라.
저는 믿는 것까진 그렇고 일단은 교회 근처에서 일단 서성거리겠습니다.
무도.
아, 그렇지.
예, 예.
이렇게 슬슬 이제 맛보면서.
예. 예, 예. 탈 줄 아셨는데 저 때문에 안 타신 거. 예, 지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독게임 하시죠. 펜인.
자, 이제 슬슬 요.
채널 S.